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미안합니다. 방송을 끄면 잘 되네, 일이. 잘 풀리네. 큰일 났네. 아니, 어제 그 일이 끝나고 저녁을 좀 먹자 그래가지고 열한 시쯤 이렇게 저 대리운전 불러가지고 술을 먹었으니까 대리운전 불러갖고 들어오니까 대리운전 부르니까 뒤에서 할 게 없잖아. 거기서 미호노 부르봉을 이제 한번 슬슬 그냥 심심해서 육성을 한 결과가 이거예요. 그래갖고 어제 너무 자랑을 하고 싶은데 자랑하려고 막 그 상황에서 휴방인데 방송을 키기도 그렇잖아. 그래서 어제 저 방송, 방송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글콤님이 계시더라고. 좀 미안하긴 해. 내가 이글콤님한테 늘 미안해. 가서 쓸데없이 비틱하고 그래갖고 너무 미안한데 오늘은 좀 내 감정에 충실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 보고 있는데 때마침 또 파워 인자를 만들고 계시더라고. 마르진스키로. 어머, 이건 운명이야.
気持ちよく。
실례가 안 된다면 비틱 가능한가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영곤님은 유료로 해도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뭔데요? 드러나 봅시다.
아, 자랑할 데가 없는데.
아. <laughs> 아니 왜 제 방에서 자랑해요? 왜? 어? 방송 끼고 자랑하란 말이에요. 아, <laughs> 자, 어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자 주목! 자, 영곤님 비틱한답니다. 자, 주목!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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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니, 우라 시나리오까지 붙었나? 아, 뭐야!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끝났고, 예. 어제 아니, 잘 지내셨어요? 예. <laughs> 서클 아, 없어요. <laughs> 이렇게 저기 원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저기 시청자 인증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서클 들어오신 분들 시청자 인증부터 하고, 시청자 아니고 전에 그냥 무작위로 받았을 때 분들 남아있으면 좀 그분들 위주로 정리를 좀 할게요. 그게 맞아. 그래야지 좀 이렇게 팬 떨어지는 사람들 좀 이렇게 줄 세워놓고 조리돌림도 좀 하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이 바쁘신 분들이 많아요. 최저 뭐 팬수를 정하는 건 너무 난 아닌 것 같고, 대신에 무임승차만 아니면 되거든. 아, 쫓기게 해달라고요? 본인 선생님 지금 내가 안 쫓기게 하려고 그래도 당신 쫓겨야 될 걸 지금? 지금 참 선생님이 뭐 쫓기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경각심 가져야 되는 팬수야. 어, 내가 아무 말 안 해도. 천만 조금 넘는 사람이 무슨 뭐 뭘 잘했다고. <laughs> 집사람한테, 아니 아내분한테 이걸 들려주고 내가 이걸 그 이상한 사람이죠. 내가 이상한 사람이지 그거는. 내가 왜 이걸 아내분 앞에서 쪼아요. 회사 상사도 아니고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예, 다만 다만 천오백 주월이라 달라고 해보세요. 예. 내 인생의 활력소다 요새. 어, 물론 이제 여보도 힘들겠지만 당신도 힘들겠지만 맨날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좀 틀에 박힌 일상에 요새 굉장히 에너지를 주는 일이다. 근데 또 공동체라는 게 있으니까 내가 또 너무 또 안 하면 어? 이분들한테 민폐다. 내가 나한테 에너지를 주시는 분들한테 민폐를 끼치면 안 되지 않냐. 그러니까 천오백 주월만 달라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논리 좋잖아. 느낌 있잖아. 감성 좋지. 그러면서 약간 약간 집중, 눈물 좀 흘리시고요. 예. 아니면은 여러분 제가 그 서클 이름을 어디서 얘기해도 약간 뭔가 그 그럴듯한 모임 단체인 것처럼 만들어 드릴게. 삼합회는 안 되죠. 미카미와 큰일 날 소리 하고서 지금 결혼한 사람한테 서서울 사업팀이요? <laughs> 서서울 사업팀. <laughs> 서서울 사업팀이 왠지 좀 재밌긴 하네요. 서서울 사업팀. 왜 서서울이에요? 그러면 몰라요 라고 얘기하세요. 나도 몰라. 서서울 사업, 서서울 가자 그러면. 어, 그래. 그 대기자분들은 예, 본인, 본인 아이디. 그리고 나도 이제 좀 가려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저기 실적을 보고 정리 무조건 저분들 다 자를 순 없잖아. 자, 일단 미소속이시고요. 예. 와, 구십삼 번. 천구백만. <laughs> 자, 일 차, 일 차, 일 차 통과. 예, 오십사 마리 육성하셨고, 팔백만, 어, 약간 세모, 칠십구 마리, 천칠백만. 아니, 잠깐만. 여기 이분들이, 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 애들보다 훨씬 좋은데? 아니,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지금 이래, 이래들 일찍 들어왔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거 쉴드를 쳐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얘네들 뭐 내가 뭐 지켜줘야 되나? 참 모르겠네요. 예, 제가. 아, 마르시님, 팬 얼마나 되는데요? 팬, 너 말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뭐 혼나고 싶냐, 진짜? 어른들, 어른들 얘기하는 좀 가만히 있어. 뭔지 아무것도 모르면. 무조건, 무조건 껴달래. 어, 하고 있, 어, 하고 있네. 왜 안 하는 척해? 자꾸 들었다 놨다 해. 너 왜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맨날 와서 바보라고 그러만 그러고. 안 하는 줄 알았잖아. 왜 저러는 거야? 어디서 백만도 안 되게 껴달라고 진짜 확 그냥 혼나. 너 진짜. 지금 말 딸 나온 지가 며칠이 됐는데 지금 아직도 백만도 안 넘은 게 껴달라고. 나가! 다시, 다시 가져와. 지금 이, 이곳이 친구야 미안한데 이 사회라는 것이 원래 이렇게 냉혹하고 그래요. 자, 이렇게 찡찡대고 그렇게 그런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 어? 너만 안 껴주는 게 아니라 너만 백만이 안 넘잖아. 이게 이기적이야. 너만 백만이 안 넘어 지금. 자기 생각은 하지도 않고 자기만 안 껴준대. 너만 백만이 안 넘으니까 너만 안 껴주는 거지. 껴주자고요? <laughs> 진짜. 그러면은 너를 자르고 쟤를 넣자. 그건 괜찮아요? 받지 말자. 거봐, 바로 바꿀 거면서. 여러분 봐봐요. 지금 본인들이 어떤 분들하고 지금 교대, 교체가 되는지를 봐야 돼. 이거 지금, 이거 굉장히 큰 결심을 하는 거거든요. 잘 보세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지금 이분들이 나가게 되는 거야. 지금 네 명이면. 어, 근데 임마 백만이 안 되는데 생각해보기 열받네. 야, 이런 사람들 나가고 들어와야 되는데 백만이 안 되는데 찡찡대면서 넣어달라고 지금 그럴 때야, 네가 지금? 어? 그 채팅 칠 때 한 마리라도 더 키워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정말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아, 정말.
게임을 시작하자. 지금 네 명 비울 거예요. 근데 만약에 <laughs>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보다 팬수가 높은 사람이 갑자기 치고 들어왔다. 그러면 다시 심사하도록 하자. 야, 여러분 책임감 세게 가져야 되지. 이천만까지 올라간다 지금 커트라인이. 저 히카리님은 어떻게 아직도 거기 마음에 드세요? 그 서클? 내일까진 자리 하나 정도 비워둘 수 있는데. 왜냐면 이분이 또 제 서클에 들어오려고 하셨었어. 근데 제가 그거를 승인제에서 자동가입으로 바뀌어, 바꿔버리는 바람에 밀리고 밀려가지고 하, 계속 승인제로 했어야 되는데. 어? 열 명만 데리고 했어도 순위 바꾸는데. <laughs> 삼십 명 다 받을 필요가 없었어 애초에. 어? 열 명만 받아도 됐다고 사과하라고? 나한테 사과를 요구할 시간에 육성이라도 하나 더 하라고. 지금 나한테 지금 이래라 저래라 할 때가 아니야 니네들은. 이천만도 안 되는 게 무슨 이래라 저래라야. 니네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니네 받느라. 니네 자리 마련해 주려고 내가 이거 놓친 거 아니야. 니네 때문에. 누가 사과를 해야 되냐 그러면. 어? 내가 사과해야 돼? 니네가 사과해야 돼? 아, 저예요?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예. 용서해 주세요. 권한도 없는 사람들한테 자꾸 이렇게 요구해서 미안합니다. 예.